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자의 책임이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강아지를 두 마리를 기르고 있어요. 다 컸는데 한 15년 이렇게 됐는데 요 정도? 제 손바닥보다 조금 더 커요. 원래 품종이 그래요. 그래서 얘네들이 겁이 많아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짖지도 못하고 모르는 사람이 하도 무조건 달려가서 그냥 재롱을 떱니다. 그런데 밤에 갑자기 이렇게 자기가 어떤 무슨 물건이 떨어지는 소리든지 자기가 뭔가 모르는 소리가 나면 막 짖습니다. 시끄럽게 짖어요. 자, 여러분, 우리가 개들이 짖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개 짖는 것을 보고 무서워하잖아요. 근데 개들이 왜 짖냐면 겁나서 짖는데요. 나한테 오지 말라고 경고하는 거죠. 나한테 오지 마라. 나 너를 물을 수도 있어. 근데 왜 정말로 여러분 어때요? 무섭지 않으면 가까이 와도 상관이 없어요. 근데 무서우니까 가까이 오지 말라고 겁을 주고 경계하기 위해서 이렇게 짖는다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사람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뭔가 자신이 연약한 모습, 자신이 좀 부족한 모습, 자신이 좀 사람들보다 좀 못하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은 좀 자꾸만 감추려고 해요. 그리고 마치 내가 뭔가 다른 사람들보다 좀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지식이 있고 지혜가 있는 것처럼 사람들 앞에 그렇게 자기 자신을 포장을 하죠. 왜 그러냐면 만일에 내 약점이 드러나게 된다면, 내가 약한 모습이 드러나게 된다면 내가 공격을 당할까 봐, 그리고 상대방이 나의 그 약한 모습을 이용을 해서 자신들의 욕심을 채우든지 나를 이용을 해서 뭔가 자기들에게 유리하도록 상황을 만들어갈 거다라고는, 그래서 내가 손해를 받을 거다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 때문에 우리 사람들은 자신의 약점을 드러내거나 혹은 자기가 잘못한 것을 시인하거나 이렇게 하는 것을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싫어하죠. 그래서 모두가 다 이렇게 자신의 강한 모습을 보여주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민수기서 20장 18절로 20절을 보게 되면은요, 이스라엘 백성이 굉장히 나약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정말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그래서 그 애굽의 장자들을 다 죽이는 그런 놀라운 이적을 일으키고 그 두려움, 그 애굽 왕의 두려움 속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서 이제 광야로 갈 수 있게 되었잖아요. 또 그리고 그들이 이제 홍해 앞바다에 딱 부딪혀서 더 이상 오도 가도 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부딪혔을 때 하나님께서 홍해바다를 가르심으로써 그들을 그 홍해바다를 마른 땅을 건너가듯이 지나가게 하셨고, 그들을 쫓아오던 그 군대들을 다 그 물에 수장시키는 그런 놀라운 일들을 일으키셨어요. 그들이 또 그 물이 없을 때는 하나님께서 반석을 통해서 물을 내주셨고, 그들이 먹을 것이 없을 때는 만나를 주셨고, 그들이 고기가 먹고 싶다라고 할 때는 다 메추라기를 내려주시면서 그들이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안전하게 있음을 보여주셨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 사실이 주변 이웃들에게, 이 주변의 민족들에게 소문이 나서 모두가 두려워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서 20장 18절로 20절을 보게 되면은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제 그 에돔이라고 하는 그 나라를, 그 지역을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에돔 사람들은 이 이스라엘 민족에 대한 소문을 충분히 들었기 때문에 두려웠어요. 그래서 에돔의 왕이 모든 백성들, 군대만이 아니라 싸울 수 있는 모든 백성들까지 다 이끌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행군해 오는데 그 앞에 진을 쳤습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보자 이제 모세는 사신을 보내서 말을 하죠. 야, 우리가 이 너희들 에돔 지역을 지나가야 되는데 너희들 거 진짜 털끝 하나 안 건드릴 거야. 너희 거 털끝 하나 안 건드릴 거야. 정말 우리는 정말로 지나가기만 할 거야. 만일에 우리가 너희 땅을 지나가다가 필요한 것이 생기면 너희들한테 정당한 값을 주고 우리가 사 먹을게. 너희들한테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우리가 그것을 우리가 우리의 것으로 취할게. 그러면서 부탁을 합니다. 그랬더니 이 에돔 왕이 그 모세의 부탁을 거절하죠. 그러자 다른 때 같으면 여러분 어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뭔가 자신들을 대적하는 사람들, 자신들을 훼방하는 사람들, 뭔가 자신들의 진로에 장애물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그 문제를 해결하고 그 자기들을 대적하는 자들을 물리치고 그러면서 전진해 나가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이 이게 이제 여기가 그 뭡니까? 에돔이라는 나라라면 일로 바로 질러가면 빠른데 거기에서 발걸음을 돌려서 빙 돌아서 지나갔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뭐예요? 굉장히 나는 당신하고 싸울 의사가 없습니다. 이거 뭐예요? 지는 거죠. 약한 모습이에요. 저 사람들이 칼 들고 나와서 너네들 우리한테 오면은 너희들 물리칠 거야. 우리가 죽어라고 목숨을 걸고 싸울 거야 이러는데, 아 그래 알았어. 그럼 우리가 미안해. 우리가 돌아갈게. 뒤로 물러서는 거, 약한 모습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게 소문이 납니다. 그래서 정말 성경에 다른 데서는 기록이 하나도 안 나오는데 아랏이라고 하는 아마 굉장히 작은 나라였던 것 같아요. 그런 아랏이라고 하는 나라가 이스라엘을 공격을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들을 쳐부수고 그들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몇몇을 포로로 잡아갔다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어요. 또 우리가 이제 성경에 보면 헤스본이라는 지역이 많이 나오잖아요. 이 지역에 그때 당시만 해도 이제 한 헤스본이라는 나라가 있었는데 거기에 시혼 왕이라는 사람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기를 지나가려고 하니까 또 똑같이 에돔 왕과 같이 나와서 가로막고, 야, 너네들 우리를 못 지나가. 완전히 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우리가 조금 약한 모습, 뒤로 물러서는 모습만 보이면 막 그냥 우리를 공격하는 것처럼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왜 이러한 일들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에돔 사람들을 공격하고 무력으로 진압해서 그 지역을 통과하지 않고 회군해서 빙 돌아서 갔을까? 그들이 힘이 없고 능력이 없고 그들이 그럴 만한 그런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기 때문이었을까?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성경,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의 말씀이 그 이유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요, 거기 보니까 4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는 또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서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셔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예요. 야, 너희들 강제로 그 땅을 들어가지 마. 다투지 마. 그러니까 싸우지 않으려면 어떻게 돼요? 삥 돌아가야 되는 거예요. 철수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함께 하실 때 강한 사람들입니다. 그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이스라엘 백성은 강한 군대가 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가나안 땅 건너려다가 실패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걸 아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우리들이 강건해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는 연약해진다는 것을 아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정말 인간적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 민족의 숫자가 더 많았을 수도 있겠죠. 그들이 밀고 들어가면 에돔을 충분히 이길 수도 있었을 것이라고 판단했을 수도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명령이 아니기에, 하나님의 명령이 아닌 채 우리가 그 땅에 진입했을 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우리가 의지하고 우리가 기대던 우리의 힘들을 하나님이 볼품없는 것으로, 별것도 아닌 것으로 만들어 그들에게 지게 하실 것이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이들은 충분히 알았던 겁니다. 그래서 정말 속된 말로 눈물을 머금고 돌아서는 거죠. 눈물을 머금고 돌아서는 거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강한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에 그들이 힘이 있고 능력이 있고 권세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우리들 스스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요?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좀 뭐라 그럴까요? 스스로를 너무 이렇게 약한 존재로 이렇게 보는 경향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가 가진 지식이 없고 지혜가 없고 건강이 없고 재물이 없고, 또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우리가 뭔가 특별한 어떤 그 능력도 없고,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정말 별 볼 일 없는 삶을 살다 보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무기력해졌다라고 할까요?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그냥 치이면 치이는 대로 그러면서 정말 억울하니까 하나님 앞에 와서 호소하는, 하소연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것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러한 생각으로부터 벗어나야지만 돼요. 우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강하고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지혜롭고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능력이 있는 자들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믿고 확신해야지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서 한 걸음 물러서도 억울하지 않은 거예요. 세상에서 한 걸음 우리가 삥 돌아갈지라도 그것이 너무 우리들을 괴롭게 하거나 자괴감에 빠지지 않게 한다는 겁니다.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한 걸음 들어 물러설 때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내가 내 자신을 이겼음에 대한 기쁨이 있고, 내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었음에 대한 감사함이 있고 만족함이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우리들 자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충분히 은혜를 받은 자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들 스스로 느끼고 확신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말씀이 오늘 본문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4절 마지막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에서 자손이 너희를 두려워할진대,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깊이 삼가라라고 하는 말씀, 삼가하다라고 하는 말은 뭐예요? 뭔가 좀 뭐라 그럴까요? 좀 조심하라라고 하는 그런 의미죠. 그래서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 이게 주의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삼가하다, 주의하다 이러면 어떻게 돼요? 외부의 것들, 그러니까 먹는 걸 좀 우리가 의사한테 가서 치료받으면 그러잖아요. 좀 뭐 예를 들어서 무슨 감기에 걸렸으면 혹시 담배 피세요? 술 드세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술 먹고 담배 핀다 그러면은 술을 좀 삼가하세요. 좀 담배를 삼가하세요. 이렇게 얘기하죠. 좀 참고 외부의 것들을 좀 주의함으로써 당신을 지키세요. 이런 의미예요. 그죠? 주의하라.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너 조심해. 너 주의해. 이건 뭐예요? 좀 뭔가 외부에서 일어나는 일들에 대해서 뭔가 주의해야 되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이 되어져요. 그런데 오늘 원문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요, 그 원뜻은, 이 원뜻은 히브리어의 원뜻은 살펴보라는 겁니다. 살펴보라. 살펴보라. 그런데 무엇을 살펴보느냐? 내 자신을 살펴보라는 거예요. 거기 첨부되는 성경의 말씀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우리의 충만함, 우리의 힘, 우리의 풍요로움을 살펴보라는 겁니다. 자, 에돔 사람들이 왜 두려워해요? 저들이 와서 우리의 것을 뺏어갈까 봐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누군가의 것을 빼앗는다라고 할 때는 여러분 어때요? 내가 그게 없으니까 뺏는 거예요. 그죠? 그걸 내가 갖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것에 대해서 부족하다라고 느끼기 때문에 빼앗는 거예요. 우리 현대인들은 우리가 2002년 월드컵 때 히딩크 감독이 했던 말, 나는 아직도 배고프다. 그죠? 이게 많은 현대 우리 사람들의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인생을 진취적으로 혹은 성공적으로 자신들이 원하는 삶을 살아나가는데 어떤 그런 모토가 되는 그런 말로 삼는단 말이에요. 끊임없이 우리는 노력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이루어야 되고, 우리는 열심히 일해서 쉬지 않고 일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들을 가져야 되라고 한단 말이죠. 항상 부족함을 느낄 때 누군가하고 갈등이 생기고, 왜 갈등이 생기느냐? 그것을 그 사람들의 것을 빼앗고 내가 그들보다 앞서려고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힘이 약한 사람은 내가 그걸 빼앗길까 봐 두려워하는 거죠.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가진 것을 살펴보라는 게 아니라 너 자신을 살펴보라는 겁니다. 뭐를요? 내가 가진 풍요로움, 내가 가진 힘, 내가 가진 충만함을 보라는 겁니다. 이게 뭐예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걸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너희에게 힘을 주었고, 내가 너희에게 너희와 함께하면서 너희가 목이 마를 때 물을 주고, 너희가 배고플 때 음식을 주고, 너희가 추위에 뜰 때 따뜻한 햇살을 주고, 너희가 비에 때 그 햇볕에 너희들이 몸이 탈 때 내가 구름 기둥으로 너희들을 인도해주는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서 충분하게 내려주시는 그 은혜를 바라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때요? 걱정할 게 없어지잖아요. 내가 왜 저 사람의 것을 빼앗으려고 해요? 내가 왜 저 사람을 짓누르려고 해요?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 이미 내가 가지고 있잖아요. 내가 이미 다 가지고 있잖아요. 이러한 만족감 속에서 그들을 바라보라는 거죠. 그들을 대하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의 바르고 예절 바르고 이런 사람들을 신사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영국 신사 이렇게 해서 그 사람들은 예절을 잘 지키고 그러잖아요. 근데 영국 사람들이 원래부터 신사였던 건 아니죠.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 그들은 항상 이렇게 우리 뭐라 그럴까요? 그들이 어떤 신사와 같이 이렇게 되려고 할 때는 그들이 어떤 나라적으로 부유해졌을 때 신사가 되는 거예요. 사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가 신사는 이제 배려하고 친절하고 예의 바르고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나한테 조금 이렇게 뭔가 이렇게 손해를 끼쳤을 때 그래도 신사들은 여러분한테 아 그래요, 괜찮습니다. 아, 괜찮아요, 그냥 가세요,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신사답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해요? 같이 싸우죠. 왜 나한테 이렇게 힘들게 해서 너 이거 내 거 내놔 이러면서 보상해 내놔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근데 신사라고 하는 건 여러분 뭐예요? 뭔가 내가 좀 가지고 있을 때, 여유가 있을 때, 내가 마음의 여유가 있을 때, 내가 물질의 여유가 있을 때, 내가 어떤 감정적인 여유가 있을 때, 내가 어떤 지식적으로 좀 여유가 있을 때, 그래서 굳이 내가 이걸 가지고 저 사람하고 싸워서 내가 이기지 않아도 충분히 사람들에게 내가 존경받고 인정받는 사람일 때, 그때 여유가 생겨서 그때 신사답게 행동할 수 있어요. 그죠? 가난한 사람들은 사실은 뭐라 그래요? 악다구니 부리면서 살아간다 그러잖아요. 악다구니라는 게 뭐예요? 죽어라고 싸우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죠? 신사들은 그렇지 않는다는 거예요. 마음의 여유가 있어요. 이해할 수 있고 용서할 수 있고 배려할 수 있습니다. 왜? 이미 나는 충분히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그거예요. 야, 너희들 부족해? 내가 줄 거야. 너희들 모자라? 내가 줄게. 내가 채워놓을게. 그러니 너희가 그들의 것을 탐내서 억지로 네 것으로 만들려고 하지 마라. 정말 너희가 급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재물을 사용해서 그들에게 사 먹어. 재물이 필요하면 내가 너한테 줄 거고 먹을 것이 필요하면 너한테 줄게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란 말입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어야지만 하는 마음이란 말입니다. 이 마음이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덕이 뭐예요? 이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고 용납하고 배려하라는 거잖아요.
아니, 내가 배고픈데, 내가 가진 게 없는데, 내가 모자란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이 그러는 거죠. 내가 네 삶 책임지잖아. 지금 네가 그것 때문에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채워줄 거고, 그것 때문에 네가 억울해도 내가 너를 알아줄 거잖아. 그러니까 너 세상 사람들한테 너는 하나님의 자녀답게만 살아. 그거예요. 또 반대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많은 것들이 있어서 그걸 마음대로 쓰고 싶을 때, 여러분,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힘을 마음껏 발휘하고 싶을 때, 야, 그거 너 별거 아니야. 그건 내가 넣어준 거잖아. 오히려 너는 겸손하고 절제함으로써 다른 사람들 상처받게 하지 마. 이거잖아요. 이 말씀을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그렇게 말씀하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즉 너희의 자유가 믿음이 약한 자들에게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이 되지 않도록 조심하라. 지식이 있는 네가 우상의 집에 앉아 먹는 것을 누구든지 보면 그 믿음이 약한 자들의 양심이 담력을 얻어 우상의 제물을 먹게 되지 않겠느냐. 그러면 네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니라. 그죠? 배가 고프니까 우리의 믿음은 성숙해. 그래서 저 우상의 제물 별거 아니야. 먹어도 돼. 뭐 저게 뭐 귀신이 붙어 있는 것도 아니고 저거 먹는다고 내가 잘못되는 거 아니야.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러나 절제하라는 거죠. 왜? 내가 저걸 안 먹어도 하나님이 또 나에게 주실 것이다. 그걸 믿고 지금 저 배고픔에 이끌려 행동을 함부로 하지 말라는 겁니다. 오히려 너의 행동을 인하여 상처받을 사람들, 너의 행동을 인하여 그릇된 길을 가게 될 사람들, 너의 행동을 인하여 잘못된 그들을 생각하고 너희가 절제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에게 주어진 책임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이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지만 된다는 겁니다. 내가 어떤 존재인가? 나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자요. 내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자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자입니다. 그렇기에 나는 세상에서 조금 한 발짝 물러나서, 뒤로 한 발짝 물러나서 바라보고 생각하고 조금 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가겠습니다. 주님을 본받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진 책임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 자신에 대한 분명한 확신, 인식이 있어야지만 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확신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자만하거나 교만하거나 게으르게 하는 이유가 되지 못하도록 스스로 절제하고 겸손하며 오히려 배려하는 자가 되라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할 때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자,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자의 품위를 지킬 수 있습니다. 믿음의 품위를 지킬 수 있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